자, 안녕하세요. 우리는 계속적으로 4단원 기체의 성질에서 기체의 압력과 부피의 관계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자, 1단원에서는 기체의 압력과 입자의 운동에 대해서 배웠었고요. 그러면서 배우면서 우리가 기체의 성질인 확산과 증발에 대해서 배웠고요. 지금 우리는 기체의 압력이 증가할수록 부피는 감소한다. 부피가 감소할수록 압력이 증가한다. 부피가 커지면 압력이 작아진다. 라까지 배웠는데요. 자, 그래프까지 그래서 봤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기체 압력과 부피의 관계와 관련된 실생활 예를 찾을 수 있다가 오늘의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아, 내 풍선! 어? 풍선의 크기가 점점 작아져 보여.
아니야. 멀어져서 그렇게 보이는 거야. 사실은
자, 사실은 어떨까요? 사실은 어떤다고 말을 했을까? 자, 풍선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점점 작아져 보입니다. 멀어져서 작아져 보이는 것 뿐일 뿐 실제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고민을 생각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죠. 자, 풍선은 멀어질수록 올라갈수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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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기는 점점 커지게 되죠. 보일의 법칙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비행기에서 찍은 과자 초코송이 영상을 보여줬었는데요. 자, 지표면에서는 작았던 초코송이는 하늘 위로 올라가면은 공기의 압력이 점점 작아집니다. 압력이 점점 작아지면서 초코송이가 빵빵하게 부풀어 오른데요. 풍선도 마찬가지예요. 풍선도 하늘 위로 쭉 올라가게 되면은 주변의 압력이 작아지면서 부피가 점점점 커지게 됩니다. 자, 실생활에서의 보일의 법칙 보도록 하죠. 자, 운항 중인 비행기에서 꼭 닫아둔 빈 페트병은 비행기 착륙하면서 외부 압력이 어떻게 되면서 아래로 내려와서 바닥에 내려와서 외부 압력이 커지게 되겠죠. 바닥으로 내려오면 외부 압력이 커지면서 페트병 속의 기체가 어떻게 되면서 작아지면서 찌그러지게 됩니다. 자, 두 가지를 선생님 비교해서 설명을 해도록 할게요. 자, 비행기에서입니다. 자, 비행기에서 다 마시고 페트병을 닫은 거예요. 그쵸? 비행기에서 다 마시고 닫으면은 안에 있는 기체 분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죠. 자, 8개가 들어있습니다. 기체 분자가 8개 들어있는데 이 페트병을 가지고 밑으로 내려왔어요. 이 페트병을 밀고 내려왔는데 내려오니까 안에 있는 기체 분자의 압력은 그대로인데 밖에서 누르는 압력은 커졌어요. 왜냐면은 하늘 높이가 더 압력이 기압이 낮기 때문에 지상은 기압이 높아서 밖에 있는 압력이 커지면서 이 페트병을 미는 힘이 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페트병은 부피가 줄어들었어요. 찌그러지겠죠. 자, 부피가 줄어들면서 안에 압력은 증가하게 됩니다. 언제까지 줄어들까요? 기체 내부의 압력은 바로 밖에서 미는 압력과 똑같아질 때까지 부피가 줄어들고 그리고 압력이 강해지게 됩니다. 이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때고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갈 때는 볼게요. 자, 지상에서 꽉 막힌 페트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체 분자가 10개가 들어있었다고 합시다. 자, 이 페트병을 가지고 쭉 올라가서 비행기를 타고 하늘 높이 올라갔어요. 비행기에서 페트병은 어떻게 됐을까요? 자, 비행기에서 페트병은 안에 있는 기체 분자가 10개 있는데 지상에서는 누르는 힘이 강했는데 옆에서 비행기 안에서는 압력이 줄어들었을 거예요. 압력이 줄어들어서 안에 있는 기체 분자의 충돌 횟수보다 밖에서 미는 게 약하니까 이 페트병이 빵빵하게 커집니다. 그죠? 밖에서 미는 힘이 약해졌기 때문에 페트병은 빵빵하게 커지고 페트병은 내부에 있는 기체 입자는 충돌 횟수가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부피는 커지고 압력은 작아졌습니다. 두 경우 보일의 법칙 성립하는데요. 자, 우리 교과서에 나온 거는 교과서에 나온 거 압력이 커지니까 땅으로 내려와서 압력이 커지니까 페트병의 부피는 어떻게 된다? 부피는 작아졌어요. 압력이 커질 때 부피가 작아졌죠. 자, 두 번째, 비행기를 타고 올라갈 때, 비행기 타고 올라갈 때는 페트병의 부피가 커졌죠. 부피가 커지면서 페트병 속에 있는 압력은 작아졌습니다. 자, 이렇게 이것도 보일의 법칙이 성립하죠. 자, 압력과 부피가 반비례, 압력과 부피가 반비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보일의 법칙의 실생활의 예. 자, 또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공기방울이 올라갈 때 크기가 점점 작았던 공기방울이 쭉 올라오면서 크기가 커졌어요. 같은 공기방울인데 불구하고도 올라가면서 크기가 커졌다. 그러면 왜 그러냐? 수면에 가까워질수록 수압이 커질까요? 작아질까요? 수압이 작아집니다. 왜냐하면 물이 깊으면 깊을수록 물이 누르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아래에서는 압력이 크고요. 위에서는 압력이 작게 돼요. 그래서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많은 압력을 받게 됩니다. 자, 밑에서 있던 공기방울은 압력이 큰 상태로 내려 누르고 있어요. 옆에서 모든 방에서 꾹꾹꾹 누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올라가게 되면은 저 위에 올라가면은 압력이 작죠. 자, 주변에서 미는 압력이 작으니까 얘는 크기가 커졌어요. 주변에 미는 압력이 크니까 작으니까 얘는 커졌습니다. 그래서 부피가 커지고 내부의 압력은 점점 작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공물방울 속 기체의 부피가 어떻게 됩니까? 커져요. 점점점 커지게 됩니다. 압력이 작아지면 부피가 커져요.
반대로 그러면은 커다란 풍선을 가지고 물속에 뿌구르르 들어가게 되면 풍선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작아지게 되겠죠. 압력이 커지니까 부피는 작아지게 될 거예요. 자, 여러분은 과제로 여러분 주변에 있는 보일의 법칙을 이용한 것들을 인터넷 검색이나 혹은 책을 찾아보거나 해서 사진을 찍어서 과제란에다가 업로드를 해야 됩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가 볼게요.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화 밑창에 공기주머니가 있죠. 그리고 천연가스의 고압 가스통이 있는데요. 이것들이 어떻게 이용이 되고 있는가 볼게요. 자, 운동화 밑창의 공기주머니는 외부의 충격이 가해질 때 운동화 속의 공기주머니가 부피가 작아지면서 기체의 압력이 커지는데 이 압력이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운동화 밑에 기체층이 되어 있는 고무로 되어 있는 층이 있는데 이거를 쿵 하고 누르면은 이게 부피가 작아지면서 부피가 작아지겠죠. 작아지면서 압력이 강해져요. 그 압력이 여러분이 몸에서 받아야 될 충격을 완화시켜줘요. 여기서 받아줄 압력이 이거를 줄어들면서 충격을 완화하는 장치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천연가스는요. 천연가스는 버스 연료로 사용되는데 기체 상태를 들고 다니기엔 너무 부피가 커요. 기름하고 다르잖아요. 가스니까 부피가 엄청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압축을 시켜서 부피를 엄청 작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압축 상태로 해서 부피를 줄어듭니다. 그러면은 부피를 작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압력을 크게 가하면 되겠죠? 압력이 커져서 부피가 작아진 상태로 우리가 갖고 다니는 게 압축 천연가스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제 보일의 법칙을 설명할 수 있는 다른 예들을 더 찾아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과제란에 올리기 바랍니다. 자, 스스로 점검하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높은 산에서 과자봉지의 부피가 커지는 이유는 무엇이 작아졌기 때문이다. 산에 올라가면은 무엇이 작아지죠? 압력, 대기압이 낮아지기 때문이죠. 대기압이 낮아져서 부피가 커졌습니다. 잠수부가 내뿜는 공기방울이 수면에서 가까워질수록 커지는 것은 압력이 작아지면서 공기에 무엇이 커지는 현상이다? 부피가 커지는 현상이다. 이렇게 압력과 부피가 어떤 관계에 있다? 서로 반비례다라는 거. 반비례. 압력과 부피는 서로 반비례. 그래프로는 반비례 그래프로 그려집니다. 이 법칙을 무슨의 법칙? 보일 법칙이라고 한다라고 했습니다. 보일 법칙. 자, 오늘은 여기까지 했고요. 과제란에 사진 잘 찍어서 올리고 나머지 학습들은 여러분들이 마무리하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